여러분, 달빛 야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옛날 강원도 깊은 산골짜기, 겨울이면 눈이 허리까지 쌓이고 봄이 되어도 찬바람이 매서워 사람 숨이 턱턱 막히던 오지 마을 하나가 있었지요. 그 마을에 돌쇠라는 사내가 살고 있었습니다. 돌쇠는 어려서부터 아버지를 따라 산에 올라 나무를 했습니다. 해 돋기 전에 도끼 메고 나가 해가 서산에 걸려야 겨우 산을 내려오는 삶. 그러다 보니 이 돌쇠 기운 하나는 산중에서도 제일이었습니다. 장작개비를 들면 마치 말라붙은 나뭇가지를 꺾듯이 쩍 하고 한 번에 갈라지고 마을 아낙네들이 돌쇠야 우물가에 물동이 좀 옮겨다오 하고 부르면 한 손에 두 개씩 번쩍 들어 옮기는 것이었지요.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저놈은 사람 탈을 쓴 산이다. 저 팔뚝으로 누구 때릴 생각만 안 하면 참 고마운 힘이지. 그렇게 돌쇠는 힘은 장사지만 딱히 욕심낼 줄 모르는 사내였습니다. 벼슬도 모르고 글자도 모르고 그저 오늘 먹을 것 벌면 그만이다 하며 사는 사내였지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늦겨울이 가고 이른 봄이 막 시작되려던 때 산등성이 눈이 조금씩 녹아 흙탕물이 고갯길을 따라 천천히 흐르던 그런 날 돌쇠는 장작을 한 지게 잔뜩 지고 읍내 장터에 가서 팔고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장작 팔고 받은 돈은 겨우 두 냥? 그래도 그날은 기분이 좋았습니다. 두 냥이면 쌀도 좀 사고 아버지께 막걸리 한 사발도 사다 드릴 수 있겠구나. 그렇게 콧노래 비슷한 숨소리를 내며 고갯길을 넘는데 저편에서 여인 울음 섞인 소리와 거친 남자들 목소리가 섞여 들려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야, 얌전히 따라가라 했다. 이 몸이면 지주댁 첩으로도 드리겠는데 이런 과부 하나가 감지덕진 줄 알아라. 돌쇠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요? 지게를 확 내려놓고 소리가 나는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고갯길 중턱에 오칠 바가지와 그릇들이 하나둘씩 길바닥에 나뒹굴고 있고 지게는 쓰러져 있고 그 한가운데 부용 과부가 사내 세 명에게 양팔이 붙들려 서 있었습니다. 과부는 얼굴빛이 하얗게 질려 있었지요. 놓으시오. 내 발로 가겠다 했는데 왜 이리 질질 끌고 다니는 거요? 왈패 하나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에이, 과부님. 우리 만식 나으리가 기다리신다. 괜히 도망갈까봐 그러지 않소. 빚도 빚이지만 나으리 눈에도 한번 드셔야 하지 않겠소? 그때였습니다. 이게 무슨 짓들이여. 대낮에 고갯길에서 여인을 함부로 끌고 다니다니. 돌쇠가 성큼성큼 다가가며 소리쳤습니다. 왈패 하나가 돌쇠를 흘끗 쳐다보더니 퉁명스럽게 말했지요. 야, 산돼지 같은 놈아. 내가 누군지 알고 끼어드느냐? 우리 뒤에 누가 있는지 아느냐? 돌쇠는 눈을 가늘게 뜨며 말했습니다. 누가 있든 사람 일하는 사람이겠지. 그런데 그 사람이 대낮에 여인을 이리 질질 끌고 가라 했는지는 모르겠구먼. 또 다른 왈패가 코웃음을 쳤습니다. 우린 서리만식 나으리 심부름꾼이다. 빚 독촉하러 온 거다. 빚진 과부 하나 끌고 가는데 내가 무슨 참견이냐. 돌쇠는 한숨을 크게 쉬었습니다. 빚 받으러 온 놈들이 왜 칼을 차고 왜 여인을 목덜미 잡고 끌고 가느냐고 묻는 거요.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왈패 하나가 성질을 못 이기고 돌쇠의 멱살을 잡으려 손을 뻗었습니다. 그러나 그 손이 가슴께 닿기도 전에 돌쇠의 손이 먼저 그의 옷깃을 꽉 움켜쥐었지요. 다음 순간 왈패의 몸이 허공으로 번쩍 떠오르더니 고갯길 옆 둔덕에 쿵 하고 내리꽂혔습니다. 나머지 둘이 동시에 달려들었습니다. 이놈이 미쳤나? 한 놈은 뒤에서 한 놈은 앞에서 달려들었지만 돌쇠가 왼팔로 뒤에 놈 허리를 훌쩍 들어 올리고 오른손으로 앞에 놈 뒷덜미를 잡아 양 갈래로 번쩍 들더니 좌우로 냅다 던져버렸지요. 한 놈은 고갯길 옆 개울물로 풍덩, 다른 놈은 흙더미에 굴러떨어져 이리저리 뒹굴었습니다. 세 놈 모두 눈을 휘둥그레 뜨고 서로 얼굴을 쳐다보다가 한 놈이 먼저 소리쳤습니다. 야, 저놈은 사람 아니다. 산귀신이다. 살려면 도망가자. 그리고는 줄행랑을 쳤습니다. 넘어지고 또 넘어지면서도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갔지요. 고갯길엔 바닥에 우두커니 성과부 하나와 헐레벌떡 숨을 고르는 돌쇠만 남았습니다. 돌쇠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부인, 어디 다친 데는 없소? 과부는 숨을 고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몸은 괜찮소. 다만 오늘 이 고개를 넘지 못했으면 내 팔자도 여기까지였겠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가슴이 좀 덜덜 떨렸을 뿐이오.
돌쇠가 바닥에 흩어진 바가지들을 주워 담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정성스럽게 하나도 빠짐없이 지게에 차곡차곡 올려놓았지요. 그 모습을 본 부용 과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힘만 센 줄 알았더니 손 하나까지 곱네. 장작밖에 모르고 살았을 것 같은데 바가지 깨질까? 조심하는 거 보니 사람이 거칠지 않구나. 돌쇠가 말했습니다. 부인, 집은 어느 쪽이오? 이 고갯길을 혼자 넘기에는 오늘 좀 위험해 보이니 내가 업어드리리다. 과부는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정말 업힌다고 생각하니 심장이 괜히 더 빨리 뛰었지요. 아랫마을 강가에 있는 기와집이오. 굴뚝에서 연기 잘 나는 집 하나 있을 거요. 그럼 지게는 제가 지고 부인은 제 등에 업히시오. 그날 부용 과부는 처음으로 한 사내의 등에 온몸을 맡기고 고개를 넘었습니다. 돌쇠의 등은 넓고 단단했습니다. 걸음은 느릿하지만 한번 내디디면 흔들림이 없었지요. 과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등에 한 번 더 업히자. 그 다음에는 평생을 같이 업혀 살아도 좋겠다. 집 앞에 도착하자 과부가 말했습니다. 이 집이오. 여기까지만 업어다 주시오. 이렇게 고맙게 업어다 주고 또 저 왈패들까지 혼내주셨으니 그냥 보내면 내가 괜한 사람이지요. 들어와서 밥이라도 한술 드시고 가시오. 돌쇠는 손사래를 쳤습니다. 아니오, 밥은 괜찮소. 나도 집에 계신 아버지가 기다리고 계실 테니 이만 가보리다. 과부는 서둘러 말했습니다. 그 옷 좀 보시오. 아까 왈패들이 잡아당기며 찢어놓은 게 아니오. 소매도 터지고 어깨도 터지고 이대로 가면 길에서 사람들 이상하게 볼 것이요. 내가 꿰매 드릴 터이니 옷만이라도 벗고 잠깐 앉아 계시오. 돌쇠는 그제야 찢어진 옷자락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아, 그랬구먼. 그럼 민폐가 아니라면 잠깐만 신세를 지겠소. 과부는 속으로 웃었습니다. 됐다. 이제 이 사람을 어떻게든 더 오래 붙잡아둘 생각만 하면 되겠구나. 과부는 방 안으로 들어가서 바느질 꾸러미를 꺼내 옷을 살펴보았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금방 꿰매줄 듯했지만 속으로는 다른 생각이 굴러가고 있었지요. 이 옷을 너무 빨리 꿰매서 돌려주면 이 사람은 곧바로 떠나버릴 게 뻔하다. 오늘 밤만이라도 더 붙잡아 둘 꾀를 내야겠다. 과부는 일부러 실을 덜 꺼내고 바느질하는 척하다가 실을 모두 풀어 장롱 깊숙이 숨겨버렸습니다. 그리고 빈 실패만 들고 마루로 나왔지요. 아이고, 이 일을 어쩌나 실이 다 떨어졌네. 오늘은 날도 저물었으니 그냥 우리 집에 하룻밤 묵으시고 내일 아침 일찍 장에 나가 실을 사와서 꿰매 드리리다. 돌쇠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남의 집에 폐를 끼치는 것은 아닌지. 그때 과부가 덧붙여 말했습니다. 총각 덕에 오늘 내 목숨 하나 건졌으니 하룻밤 재워드리는 게 무슨 폐요. 사랑채는 오래 비어 있어서 춥고 부엌 옆 작은 방이 하나 비어 있으니 그곳에서 주무시지요. 결국 돌쇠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하룻밤만 신세를 지겠소. 저녁상이 차려졌습니다. 따끈한 보리밥, 된장국, 조촐하지만 정성 들인 반찬들, 그리고 조그만 항아리에서 막 따라온 막걸리 한 사발. 과부는 술을 돌쇠 앞으로 슬쩍 밀며 말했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몸도 놀라고 마음도 놀랐을 테니 한 잔 하시구려. 돌쇠는 사양하지 않고 술을 받아 마셨습니다. 얼굴이 금세 붉어졌지요. 과부는 이때다 싶었습니다. 겉옷을 슬며시 풀어 목덜미와 어깨가 조금 드러나도록 하며 상 옆에 앉아 술을 따르다가 조금씩 돌쇠 쪽으로 가까이 몸을 기울였습니다. 이 산골에선 이런 술도 귀한 거요. 그냥 물처럼 삼키지 말고 천천히 맛을 느껴보시구려. 그런데 돌쇠는 술맛만 느끼는지 과부 쪽은 제대로 보지도 않았습니다. 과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 사람은 눈이 없는 건가? 내가 매력이 없는 건가? 그래서 이번엔 몸에 바른 향내 기름이 제대로 풍기도록 더 가까이 다가가 수건으로 돌쇠 어깨를 닦아주었습니다. 그 순간 에치, 돌쇠의 재채기가 방안을 뒤흔들었습니다. 과부가 깜짝 놀라 물었습니다. 왜 그러시오? 어디 몸이 안 좋으시오? 돌쇠가 코를 문지르며 말했습니다. 아니요, 몸은 튼튼하오. 다만 내가 향내만 맡으면 꼭 코가 간질거려서 재채기가 나와 버리오. 산에서는 솔 냄새, 흙 냄새, 장작 타는 냄새만 맡고 살아서 그런지 이런 좋은 내음에는 몸이 익숙지 않소. 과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힘이 쫙 빠졌습니다. 내가 애써 바른 향내가 이 사람에겐 재채기 거리라니. 과부는 방으로 들어가 향기 기름을 모조리 씻어내며 중얼거렸습니다.
됐다. 이 사람은 겉껍데기에 흔들릴 사람이 아니구나. 그러면 속으로 들어가야지. 이 사람에게 필요한 건 꾸밈이 아니라 기댈 수 있는 곳이라는 뜻이겠지. 그날 밤 돌쇠는 작은 방에서 곧장 잠이 들었습니다. 과부는 방 밖에서 잠시 문을 열어 그의 잠든 얼굴을 지켜보다가 살짝 웃으며 문을 닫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부용 과부는 돌쇠에게 조심스럽게 부탁을 꺼냈습니다. 돌쇠 총각, 사실 우리 집 뒤에는 몇 해째 손도 못 댄 장작 더미가 산을 이루고 있소. 남편이 살아있을 때는 제사도 많고 손님도 많아 장작 쓸 일이 많았는데 남편이 죽고 나니 쓸 일은 줄고 팔 힘도 없어 손도 못 대고 있지요. 혼자 살다 보니 몇 년째 그대로요. 이걸 다 패면 앞으로 몇 해는 장작 걱정이 없을 텐데 총각이 하루 종일 패주시면 두 냥씩 드리리다. 돌쇠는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이 장작을 다 패면 한 사나흘 걸리겠구먼. 그래도 그만큼 벌 수 있다면 아버지께 새 옷도 해드릴 수 있겠다. 결국 그는 소매를 걷어붙이고 장작을 패기 시작했습니다. 도끼가 내려갈 때마다 마른 장작이 쩍 소리를 내며 시원하게 갈라졌습니다. 땀은 비 오듯 쏟아졌지만 돌쇠의 팔은 좀처럼 느려질 줄을 몰랐지요. 그 모습을 대청에서 바라보던 과부는 차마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저 팔뚝이면 사람을 때리는 대신 내 인생의 짐을 들어주면 얼마나 든든할까? 한편 서리만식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어제 고갯길 소동 소식을 듣고는 이를 갈고 있었지요. 감히 내 심부름꾼들을 산에서 나뒹굴게 만들어? 이 강원도 산골에서 감히 관아를 거역하는 놈이 있다? 만식은 서랍 깊숙이 감춰둔 빚문서를 꺼내어 여러 장을 포개고 이자 부분의 붓을 대기 시작했습니다. 쌀 두 마리 여섯 말로, 여섯 마리 두 섬으로, 두 섬이 여덟 섬으로, 과부 하나쯤은 집이든 몸이든 내 손안에 들어와야 말이지. 그리고 이 조작된 문서를 들고 사또에게 가서 고개를 조아렸습니다. 나리, 이 부용이라는 과부가 관의 공문서까지 속이고 있습니다. 이대로 두면 다른 백성들도 덩달아 문서를 속일까 두렵사옵니다. 사또는 미리 받은 뇌물 생각에 문서를 대충 훑어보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래, 알아서 처리하라. 그렇게 해서 관군과 왈패들이 한 짝이 되어 부용 과부의 집을 향해 출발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마을 한복판 부용 과부 집 앞으로 관군 서너 명과 얼굴 다시 본 왈패들이 우르르 몰려왔습니다. 부용, 명을 받들어 왔소. 빚 독촉과 문서 위조 혐의로 이 집과 몸을 관에서 압류하겠소이다. 과부는 경악했습니다. 아니, 나으리, 작년에 갚은 쌀만 쳐도 두 섬이 넘는데 어찌 빚이 늘어나 있단 말이오? 이게 무슨 문서요? 만식이 비웃었습니다. 문서는 글을 아는 사람이 보는 것이지. 바가지나 깎는 과부가 따지는 게 아니지요. 관청 도장이 찍힌 이상 이제 이 집은 관아의 것이오. 그때 뒤편에서 도끼질하던 소리가 멈추었습니다. 돌쇠가 천천히 걸어 나왔습니다. 땀에 젖은 윗옷을 벗어 던지고 손에는 아직 도끼가 들려 있었습니다. 나으리 글은 모르지만 눈은 있소. 부인이 빚을 갚기 위해 밤낮으로 바가지 몇 개를 만들어 파는지 장마다 쌀을 한 줌, 두 줌씩 쌓아가는 걸 내가 다 보았소이다. 이 집에 빚문서가 늘어갈 이유는 없소. 만식이 코웃음을 쳤습니다. 산골 장정이 관일에 참견을 하는구려. 자, 이 문서 좀 보시지. 여기 관의 도장도 찍혀 있고 빚진 날짜와 양도 버젓이 적혀 있지 않소? 돌쇠는 문서를 바라만 보았습니다. 글자를 모르니 그저 붉은 도장과 검은 글줄만 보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서 이런 생각이 올라왔지요. 글자를 모르면 사람 얼굴을 봐야지. 누가 탐욕에 찌들었는지, 누가 억울해서 울상이 되었는지, 그건 글을 몰라도 알 수 있다. 돌쇠가 도끼를 땅에 천천히 꽂으며 말했습니다. 나으리, 이 도끼는 사람을 베는 도끼가 아니오. 산나무를 베고 장작을 패는 도끼지. 그런데 지금 보니 정말 잘 베어야 할 것은 부인의 삶이 아니라 욕심 가득한 문서 같소이다. 만식이 버럭 소리쳤습니다. 이놈이 관을 모욕하느냐? 저놈을 먼저 잡아라. 왈패들이 다시 한꺼번에 달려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장작더미까지 돌쇠 편이었습니다. 장작 한 토막이 던져져 달려오던 놈 정강이를 치고 넘어진 놈 위에 또 장작이 굴러 떨어졌습니다. 돌쇠는 도끼 자루로만 사람을 치지 않게 조심하면서 왈패들의 손과 발만 툭툭 쳐서 쓰러뜨렸습니다. 관군들도 어찌할 줄 몰랐습니다. 관군이 칼을 꺼내려 하자 옆에서 늙은 이방 영감이 서둘러 말렸습니다. 칼 뽑지 마라. 지금 이 일 가볍게 넘겼다간 나중에 우리 목이 날아갈 수도 있다. 이건 분명 서리만식이 뭔가 꼼수를 부린 것이다. 이방 영감은 재빨리 상황을 살피고 곧장 뒷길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포도청에 올라가 그간 만식이 해온 고리대와 문서 조작을 죄다 고에 바쳤지요. 며칠이 지나지 않아 관찰영에서 내려온 감찰들이 마을로 들이닥쳤습니다. 서리만식 집을 들이닥치자 벽장 안, 지게 밑, 마루 밑에서 빚 문서와 금은보화가 줄줄이 쏟아져 나왔지요. 이게 다 어디서 난 것이냐? 백성들 등골을 빼먹고 이자를 눈덩이처럼 불려 모은 증거다. 만식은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동안 들이킨 뇌물과 거짓 문서로 늘린 빚이 죄다 드러난 것이지요. 사또 역시 무사하지 못했습니다. 문서를 제대로 살피지도 않고 도장만 찍어준 죄, 뇌물 받는데 눈이 멀어 백성들 눈물을 모른 척한 죄로 함께 관직을 박탈당하고 옥에 들어가게 되었지요. 그 소식이 마을에 퍼지자 사람들은 모두 부용 과부 집 마당으로 몰려와 떡을 쪄 나누어 먹으며 말했습니다. 부용 과부 팔자. 오늘에서야 좀 펴이는구나. 그래도 제일 고마운 건 돌쇠 아니냐? 장작 패던 팔이 아니었으면 문서도 탐관오리도 그대로였을 게야. 부용 과부는 마루 끝에 앉아 조용히 돌쇠를 불렀습니다. 돌쇠, 총각. 돌쇠가 다가와 어색하게 서 있자 과부가 말했습니다. 총각 덕분에 내 목숨도 살고 집도 지켰고 빚 문서도 다 사라졌소이다. 돌쇠가 머리를 긁적였습니다. 그건 다 하늘이 하신 일이오. 나는 그저 손이 하는 대로 도끼를 쥐고 발이 하는 대로 장작더미 앞에 섰을 뿐이오. 과부가 한숨을 고르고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나이 서른둘의 과부가 되어 혼자 장터를 오르내리며 사는 동안 내 어깨를 대신 져주겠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소. 그런데 총각은 첫날 본 여인을 고갯길에서 업어내려 주었지요. 그 등 위에서 나는 처음으로 기댈 데라는 걸 느꼈소이다. 돌쇠가 얼굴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부인, 나는 그저 사람으로서 할 일을 했을 뿐이오. 남의 집 안방을 넘본다거나 감히 혼인을 꿈꾼다거나 하는 건 내 분수를 넘는 일이오. 과부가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분수는 욕심으로 넘는 게 분수 넘는 것이고 정으로 맺어지는 건 하늘이 나누어 준 몫이요. 돌쇠, 총각. 잠시 말을 멈추었다가 부용 과부가 천천히 물었습니다. 혹시 내 평생 바가지 지게를 지고 장터를 오르내리는 길에 총각의 그림자도 옆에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받아줄 수 있겠소? 돌쇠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가슴이 쿵쾅거려 말이 나오질 않았지요. 마침내 그는 깊이 숨을 들이쉬고 말했습니다. 부인, 이 두 팔은 지금까지 산 나무만 베어왔소. 그런데 부인이 허락해 주신다면 이제부턴 부인의 짐과 부인의 마음 속짐까지 함께 들겠소이다. 그 말에 부용 과부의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마을 어른들이 그 말을 듣고는 박장대소하며 말했습니다. 이제야 산골 장정이 사람 구실을 하는구나. 그럼 우리끼리라도 약식으로 혼례를 치러야지. 그렇게 해서 크게 떠들썩하진 않지만 정이 가득한 약식 혼례가 열렸습니다. 부용 과부와 돌쇠는 마을 사람들의 축복을 받으며 부엌과 마당, 장작더미를 함께 나누는 부부가 되었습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큰 힘은 칼이 될 수도 지붕이 될 수도 있다. 힘이 많다고 해서 다 훌륭한 것이 아니고 그 힘을 어디에, 누구에게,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칼이 되기도 하고 지붕이 되기도 한다는 뜻이지요. 돌쇠는 자신의 힘을 자랑한 적도 없고 값을 매겨 팔려고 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저 옆에서 쓰러지는 사람을 일으키는 데 썼을 뿐이지요. 그 덕분에 한 과부의 삶이 지켜지고 한 집안의 평안이 지켜졌습니다. 결국 그 힘은 단단한 지붕이 되어 두 사람의 인생을 덮어준 셈이 되었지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달빛 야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산골짜기, 바닷가, 장터 구석구석에 숨은 온갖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